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지금 머리를 하러 왔습니다. 머리가 지금 이렇게 퇴색이 다 됐고 누래지고 엄청 많이 상해 있거든요. 그래서 머리 커트를 하고 전체 염색을. 보여요 다? 괜찮아요? 웃겨요?
보이는데요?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색깔 완전 예쁘다. 그레이빛 많이.
괜찮아요?
그냥 층내서 좀 자르고.
네. 단발병 같이 왔었는데 너무 자르고 싶다가 아이, 참아야지 이러면서 오빠 나 단발할까? 어때 어때? 이러니까 뭐만 또 <laughs> 완성. 네. 앉아.
아빠 맞나? 아빠 맞아? 어, 그래, 불러가. 어, 그래, 그래. 잘했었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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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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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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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무슨 소리고? 잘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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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일로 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천천히 들어오세요. 봐봐, 놀랬어, 놀랬어. 괜찮아, 괜찮아. 오, 빠르다.
오씨.
분다야. 어구 왔어. 아빠한테 가요.
아, 집이 이거 잘지? 봐봐. 저기.
귀여운 뒷모습.
여자 포지션.
이렇게 찍고.
아, 온라인으로. 아니, 저희 조명 좀 많이 그 유럽에서 판매하고 좀 들고 오는 가격이 있습니다.
오랜만에 송정 쪽에 온 김에 저희가 좋아하는 송원물회. 이 집이 물회가 참 맛있거든요.
아, 이거 알리시면 안 됐었는데 알리시가 불편하네.
여기 여름에 오면은 웨이팅이 엄청 상당해졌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어?
야채는 진짜
이거 맛있어.
입맛 다시는 거야?
음.
아우, 매운탕 맛있다. 아우, 아우, 잘 안 들어갈 것 같았는데 뭔가 이게 다 프레쉬해서 그런가 잘 먹히네, 그치? 맛있었니?
예전보다는 좀 약하네.
그래? 그래도 나는 근데 매운탕은 맛있었어. 근데 아쉬운 것은? 어, 분도 왔어요. 어. 아쉬운 거는 전이 뭔가 좀 타서 나왔고 너무. 그리고 죽이 좀 연해졌다.
제니 또 찍, 찍, 어떻게 터뜨려? 끝내는 거부터 해야 되나?
아니, 꺼내는 거 안 해도 될 것 같아. 자, 파티 타임! 자, 일단은 와, 나 큰일 났네. 오, 잠깐만. 아! <laughs> 어떡해, 미치겠네. 어, 식은땀 나. 잠깐만, 스탑. 타임. 아니, 나 이거 샴페인 여는 방법을 내가 정확하게 모르겠어. 롤링. 코르크가 돌아가질 않는데? 어, 됐다. 어, 무서워. 어, 나 이거. 어.
가봐라. 자, 집중해라.
일로 튀면 안 되고 일로 튀어야 되잖아. 오, 쉣. 나 이거 잠깐만. 오.
저쪽으로 가요.
오! <laughs> 오우!
내가 놀래가지고 흔들렸는데 봐봐.
괜찮아.
잘 짜내라. 자, 다시. 좀만 네가 저쪽으로 와봐. 야, 난 봐라. 그래, 그렇게 안 해도 된다. 자연스럽게 해라. 그냥 이런 분위기를 내는 게. 자연스럽게 해라.
자연스럽게. 돼지 같아 보여? 와, 내일부터 요리 좀 자제해야 되겠어. 내가 요리를 자주 하면 살이 찐다고.
얘는 근데 그게 오래 가더라. 잔향이 엄청 오래 가더라, 조말론. 이것도 냄새 좋아.
향수가.
코오롱이라고 하더라. 이게 코오롱이랑 뭐랑 다르잖아. 찾아볼까? 어, 향수는 열두 시간 이상 지속되는 거. 코롱은 이십사 시간이네. 하지만 누가 누군지 와. 눈 감고 하나 둘 셋 뛰어. 두둥 둥둥. 하, 하, 하. 짠! 우와, 엄청 빨개진다. 지금은 김해공항 근처에 있는 맛집에 왔습니다. 맛집인지 아닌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배가 고파서 오빠랑 고집불통 토굴 속 묵은지라는 곳에서 김치 두루치기랑 된장찌개를 한번 먹어보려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클래식한 분위기. 이 오뎅과 이 된장이 아주 메인인 것인 것 같습니다. 와, 김치 두루치기 맛있겠습니다. 맛있다. 음, 된장 맛있구나. 맛있다. 저거 한 통 사면 저거 삼 년은 먹을 것 같은데. 진짜 완전 한 그릇을 뚝딱 다 해먹었어요. 완전 강추. 강추, 강추.
예.
가봅시다. 태국으로.
오, 진짜 오랜만에 이런 걸 해보네.
이거 끝나고
아니 나는 못 돌아.